따로 주소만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매물 번호 확인 후 미리 연락주시면 예약을 잡아 현장 안내해드립니다. 계약된 매물은 즉시 삭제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제부동산 전주점 양대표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임실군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빨간선 안쪽의 면적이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로 거시기준 남서향 구조의 주택입니다. 배산임수 예쁜 마을 안에 생활권 좋은 신축주택입니다. 매물 번호는 이천사백육십팔 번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임실군 운암면 인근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백오십사 평으로 지목은 대입니다. 주택은 약 삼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이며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주구조는 경량 철골구조이며 내부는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징은 전주시와 약 삼십 분 거리이며 면 소재지 인근으로 생활권이 좋은 위치입니다. 천이 흐르는 확 트인 전면과 예쁜 마을 뒤쪽으로는 산이 있는 배산임수 지형입니다. 주택 앞으로 널찍한 텃밭이 있습니다. 세컨하우스라 사용감이 많이 없어 신축 느낌의 좋은 컨디션입니다. 주택 앞은 차가 많이 지나다니지 않는 이 차선에 접해 있으며 뒤편으로는 폭 약 사 미터 이상의 널찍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천이 흐르며 아기자기한 예쁜 마을 뒤쪽으로는 작은 야산이 있는 배산임수 지형의 택지 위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전주시에서 약 삼십 분이 채 안 걸리며 임실군청에서 약 이십 분 거리입니다. 면 소재지가 인근에 있으며 농협 등 편의시설이 가까이에 있어 생활권이 좋은 위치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준공한 경량 철골구조의 주택으로 매도인께서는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이어서 사용감이 많이 없습니다. 전면 시아트인 남서향으로 채광이 훌륭해 텃밭을 잘 관리하면 더 좋을 주택이겠습니다.
뒤편의 이면도로에 편하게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있어 따로 가구를 준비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기름보일러와 상수도를 사용 중입니다. 거실과 주방에 있는 가구들은 협의를 통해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주 가까운 곳에 세컨하우스나 임실군 생활권 좋은 곳에 신축 전원주택을 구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매물이겠습니다.